그리고 기계도 보나마나 엄청 더럽겠네. 그 생산기계?
예, 여기 그 위생시설이 잘 안 돼가지고.
막 쥐가 다니고 막 그러잖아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오늘 시간에도 그 어, 무슨 그림 그리는 협회죠? 또 잊어먹었다.
미술협회.
미술협회 행정실장인 박시경 씨 모시고, 제가 또 오늘 모신 이유는 아무튼 그 저 북한에서 뭐 별데 많이 다니면서 운곡지구도 가보고, 또 신의주 경제학교 같은 데는 저 탈북자들 가기 어려운데 거기도 나왔고 대학 나오고, 그리고 또 일한 데가 보니까 들어보니까 한약을 만드는 그런 공장에서 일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예전에 생방송에서 이 북한산 이 한약을 여러 가지 보여주면서 비아그라도 보여드렸죠. 그래서 그걸 또 만드는 공장에서 있다고 왔다 가니까 우리 북한 한약은 과연 <laughs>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먹을 만한 것인지 그런 얘기 한번 <laughs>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제가 먼저 물어보고 싶은 것은 그때 우리 신의주 그 대학 다니던 얘기했잖아요.
네. 네.
그 대학 졸업해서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어디로 가서 일했, 일했던 겁니까?
제가 외, 외화벌이 광업기업소에서 회계경리 좀 한 삼 년 정도 하다가 평성에 있는 고려약 가공 공장이라고, 예, 제약 공장 형식의 이런, 여기, 여기로 말하면 제약 회사들이요.
음. 고려약 가공 공장. 예. 그 한약 공장이죠, 뭐. <laughs> 예.
예, 그런 공장에서 또 회계 업무하다가 왔으니까, 예.
예. 그래서 그 고려약 우리 좀 먹을 만한 거, 그, 그 공장에서는 뭐 만들고 있어요?
예, 뭐 공장에서는 수출품 약은 생산하지는 않았고요.
음, 내수용만. 예.
내수용만, 예, 뭐 댕강쑥 알약이라고, 이렇게 기본 원료가 쑥, 예, 쑥을 위주로 하는 댕강쑥 알약.
쑥. 쑥, 쑥 알약이 뭐 효과가 있어요?
뭐 소화제 형식으로 많이 먹었어요.
아, 그거 먹을 바에는 쑥떡 많이 먹는 게 낫지 않나요?
위,
<laughs>
이렇게 위경련이라든가 뭐 위장에 좋다는 의미에서 뭐 댕강쑥 알약 생산했고, 그리고 용신안이라고, 용신안, 예, 용신안.
어. 어. 영신한. 아, 많이 먹어봤지. 그래도 소화 안 될 때 먹으라는 건데, 어.
그것도 소화제 유용이잖아요.
예.
용신안. 그리고 우황청심만 생산했어요.
어. 근데 우황청심환이 우황이 엄청 비싼 건데?
비쌌는데 이게 북한에서 이런 게 작은 공장에서는 어쨌든 지표가 있으니까 생산하는 거고,
예. 음. 나는 우황청심환에 우황이 들어갔을 것 같지 않은데?
이게 먹을 만한 약이 <laughs> 없어요.
아, 아니에요. <laughs> 자, 그, 그 공장이 한 몇 명 정도 규모예요?
아, 저희는 공장의 기본 이렇게 등록된 인원은 오십 명 정도 됐고요.
예.
마흔일곱 명이었고, 그리고 체약대라고 기본 이 공장을 위한 이렇게 자금 보장하는 이런 체약대.
음. 음. 체약대.
채, 약, 대.
약태.
예.
그러니까 뭐 이제 아, 이런 분들이 뭐냐면 이렇게 북한에는 조직 생활이라는 이렇게 시스템이 있어요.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처음 듣는데. 음, 음, 음.
근데 이게 여성들도 시장에서 이렇게 일 안 하는 여성들이 있잖아요.
음. 음.
시장에서 이렇게 장사하거나 이렇게 돈 버는 여성들이 동사무소라던가 이렇게 여기서 말하면 주민센터죠.
음. 음. 음.
정사무소에 적을 건다던가 어느 공장에 조직생활 한다는 이렇게 적을 걸어놔야 돼요.
음.
근데 이렇게 거의 북한 여성들이 대부분 한 가정주부들이 다 놀잖아요.
음.
근데 이분들이 다 시장에 나가서 장사하면서 이렇게 남편들을 벌어먹이고 가족을 벌어먹이고 살잖아요.
음. 음.
이런 공장에 다니는 여성들이, 다니지 않는 여성들이 저희 공장에다 적을 거놓은 거예요.
어, 그 직원은 등록, 등록돼.
공장 인원으로 등록하는 거예요.
그 몇 명?
예. 저희 이백오십 명 정도였어요.
아, 그, 그럼 일하는 사람 오십 명에 이백오십 명은 일 안 하고 이름을 걸어놓고.
예. 이름을 걸어놓고 이 사람들은 한 달에 얼마씩 이렇게 규정된 비용을 돈을 내죠.
와, 이거는 제 상상 초월하네. 그러니까 공장 인원은 어쨌든 명단에는 삼백 명인가네요.
예.
근데 직장 <laughs> 출퇴근하는 사람은 오십 명이고 이백오십 명은 돈을 내고 이름만 걸어놓고.
애가 이게 이렇게 채약대는 평양에 있는 고려약화 공장도 그런 시스템이 있어요.
음.
왜냐하면 기본적인 의미성이 뭐냐, 약초를 채취하는 어떤 이렇게 그룹이, 그, 뭐 그룹이란 소리예요.
음. 음. 음, 음, 음.
근데 약초를 누가 나가서 채취해요?
음.
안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약초를 채취할 수 있는 뭐 그런 이렇게 시스템으로 만들었지만 이 사람들이 약초를 캐는 게 아니라 한 달에 얼마씩 돈 놓고 종업원 생활을 하는 거죠.
음. 어. 그러니까 원래 명분은 약초를 캐기 위한 직원이 필요하다 해서 등록해놓고 실은 시장 나가서 현금을 채취하는 거네.
명분은 현금을 채취해가지고 현금을 공장에 바쳐야지.
바치는 거네. 얼마, 얼마 바쳐요? 한 달에?
한 달에 이만 원씩 바쳤어요.
이만 원? 그때 네. 이만 원이면 쌀 몇 킬로 살 수 있는 돈이에요?
이만 원이면 쌀 여섯 킬로그램 정도.
아, 그래도 이백오십 명 바치면 어마어마하겠다.
예.
그 바친 것도 누가 먹고 살아요?
그러면 이제 바친 거 가지고 공장을 운영하는 거예요.
어.
공장, 공장이 사실 거래되는 그 거래업소 자재, 이게 약초라는 자재를 들여와야 우리가 약을 생산할 거잖아요.
네. 음. 음, 음, 음.
근데 그런 공장들이 약초가 얼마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 현금으로 시장에 나가서 약초를 사올 수도 있고.
아, 그러니까 국가에서 무슨 원료를 보상해 주는 것도 아니고, 그럼 그냥 노는 장마당에서 장사하는 여자들 등골 빼먹어가지고 돈 받아서 그걸로 약초를 사다가 생산하고 뭐 체약대 맞긴 하네.
그렇죠. 네, 맞죠. 그, 그 사람들이 약초를 보장하는거나 그 거의 맞먹는, 맞먹는 거죠.
근데 어, 예. 아, 그렇네. 그러면 지배인 당비서 많이 떼먹겠네. 그래 들어오는 돈 많으면.
아, 그렇죠. 그 지배인 당비서는 우리 체약대라는 이런 시스템에서 엄청 여는 거는 관심 안 드는데 이 돈 관계는 엄청 예민하셔가, 예민해가지고 지배인 지배인대로 비리하고, 당비서는 당, 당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또 비리하고, 이런 거를 그냥 가운데서 이렇게 회계를 하면서 그냥 맞추면서 제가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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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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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회계원도 좀 떡고물 떨어져요? 떡고물 좀 떨어져요? 그러면?
그냥 좀 이렇게 생각해 주죠.
어,
예, 지배인이 회계도 이렇게 자기 쓸 때 어느 정도 쏘라라는 게 하면 네 고맙습니다.
어, 음,
바, 그 저도 그렇게 하던.
음. 그러니까 자, 천 원 들어왔는데 지배인이 오백 원 가량 꿀꺽하고 또 눈치 보이니까 백 원 정도 너 써라. 뭐 이러면 오십 원 주던 백 원든 고맙습니다 하고 받고, 어, 그래야 뭐 살 수 있는 데고.
<laughs> 아, 그렇죠. 그래야죠. 뭐. 예.
공장 직원들은 뭐 혜택이 없어요?
자, 공장 직원들은 이제 이게 여기서 자금이 들어오잖아요.
음,
그러면 매, 그러니까 매월 이게 뭐 쌀이나 돈을 줄 수는 없어요.
음, 음,
근데 월급은 은행에서 나왔는데 한 달 이렇게 월급이 당시 그 삼천에서 오천 사이였거든요.
음.
삼천 원 내지 오천 원 사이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 못 썼죠.
그럼 쌀 일 킬로그램도 못 사잖아. 예,
그때 담배 한 곽, 한 곽이 고양이 담배 천오백 원, 천칠백 원 할 때니까 담배, 담배값이 천오백, 천칠백 했단 말이에요.
음, 어, 예,
근데 남자들 이거 가지고 쌀 솔직히 몇 그런 값도 아니잖아요.
예. 백 원 못 주지. 예.
그러니까 이제 명절이 되거나 계기가 될 때마다 쌀을 줬어요.
아, 아.
이 비용으로.
혼자 당비서만 다 먹으면 욕 먹으니까 가끔 명절 때마다 뭐 몇 킬로 생색을 좀 내는구나.
쌀도 주고 고기도 주고. 예, 근데 이 쌀이나 고기나 다 어디서 나오겠어요? 시장 가서 그 자금으로 사다가 이렇게 뭐 나눠주고 이랬으니까.
아, 음. 그럼 약을 만들어서 그 약은 또 시장 나가 팔아요?
아니요, 그 약 누가 사 먹는 사람 없고요.
어,
북한은 이제 예, 약을 이제 뭐 중국 거를 약 먹던지 유엔 거 먹고 시장에서 사 먹지 이런 동약 가공 공장에서 만든 동약을 안 먹어요.
안 사 먹, 어. 음, 음, 음. 그 왜 만들어?
다들 사람들이.
<laughs> 왜 만들어? 그 만들어 어디?
근데 이거는 계획경제에 들어가 있으니까 현실상 만, 예, 만드는 건데 이거 다 군부대 나가요.
어. 어쩔 수 없이 먹지 않는 거죠.
군대들이 먹어요.
아, 군대들이 쓰레기 처리해주네.
군대들, 예.
<laughs>
군대들이 이제 이렇게 군대들이 이렇게 생활하는 데가 군부대라고 하잖아요.
음,
군부대의 재정지도원들이 이렇게 행표 가지고 와요.
음,
와가지고 행표 저희 쪽에, 남한에서는 그 행표를 어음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응, 응, 응,
어음을 가져다가 우리 쪽에 가져다 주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생산물을 군부대 쪽에 주죠.
음, 응. 어, 아 그러면 뭐 한 백 개 주고 뭐 천 개 받았다고 또 뇌물 좀 그렇게 뇌물 주고 뭐 이렇게 어음 받고 그러면 어,
아, 그거는 했죠. 아니, 그러니까 군대는 이렇게 이런 행표 쓰는 게 좀 제한이 없었어요.
음, 음, 음,
좀 살짝 무제한 같은 이런, 예, 그런 거여가지고 이제 우리가 생산물이 얼마 안 되잖아요.
음,
우리 공장도 이렇게 생산물이 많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시장에서 이렇게 약초가 이렇게 막 넘쳐나고 이러잖아요.
음,
뭐 당귀라던가 뭐 이런 어떤 마 같은 이런 약초들이 많지 않아서 이렇게 시장에서 약초는 비쌌단 말이에요.
음,
이렇게 사가지고 생산해도 워낙 시스템이 열악하고 공장 시설들이 이렇게 낙후해서 좋은 약도 안 나오고요.
음, 예. 예.
약 생산을 얼마 못했어요. 근데 이 약도 잘 가져갔어요. <laughs> 어쨌든.
아, 군대들은 어.
예, 네. 만약에 오백 개를 가져갔어 하면 오백 개에 대한 해당한 값이 예하면 이렇게 이백만만 주면 되는데 군부대에서는 한 삼백, 사백씩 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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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행패를 던지고 가면.
그럼 공장에서는 이만큼 생산해 보냈습니다.
계획 생산했죠.
그럼 계획 맨날 하겠네, 그러면?
계획을 다 했죠. 아, 계획은 당연히 <laughs> 하죠. <laughs> 숫자상 계획은 하는 거고.
사회주의 진짜 망할, 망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근데 그 생산량만 부풀린 게 아니고 또 재료도 한심하게 여놓고 엄청 많이 뭐 정량들이었다고 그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래요. 네.
그렇죠? 비싼 재료는 아니었을 거 아니야. 그게.
비싼, 그러니까 이게 뭐 재료, 왜냐하면 우황청심환이다.
음.
여기에는 뭐 우황청심환 만드는데 함유량이 뭐 어떤 함유량이 얼마씩 들어가야 되는 자기 퍼센트가 있을 거잖아요.
음.
근데 여기는 그런 함유량을 계산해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재질량이 안 돼가지고
음. 그것도 계산해 볼 기, 기계도 없을 걸 북한에냐면.
없죠.
아, 그러면 예.
그냥 수동적으로 우황청심환 만드는데 이 재료는 오만큼, 이 재료는 오만큼 이렇게 해가지고 예, 만들다.
음. 그리고 기계도 보나마나 엄청 더럽겠네. 그 생산기계.
예, 여기 그 위생 시설이 잘 안 돼가지고.
막 쥐가 다니고 막 그러잖아요.
아, 그러지는 않아요.
그래요?
<laughs> 그러지는 않은데 대신 먼지가, 예, 이게, 이게 약초, 지금 먼지, 여기는 다 뭐 약초를 상, 약을 생산하러 들어간다면 다 위생복을 입고 뭐, 뭔가 이렇게 시설들이 정화된 상태에서 들어가는데 북한은 이게 없어요.
막 곰팡이 낀 거 막 그들 그러잖아요. 어. 아, 예, 예, 음, 어.
그래가지고 약도 막 생산하고 주변에 먼지도 막. <laughs> 아, 저는 북한 약을 먹으라면 아무리 좋은 약도 안 먹을 것 같아요.
그거 봤으면 도저히 못 먹겠네. 근데 우리 관광객들이 북한 들어가면 무조건 맨날 이거 뭐, 뭐 이거 뭐 조, 어, 한약 사라고 맨날 그러거든요.
그거 관광에. 예.
그런 수출품 만드는 데는 좀 괜찮지 않은가?
뭐 괜찮겠죠. 그거 그, 그쪽은
예, 효과 없으면 안 팔릴 거니까.
뭐 이렇게 제가 수출품 만드는 공장까지는 들어가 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아마 그쪽은 그래도 뭐 위생 시설을 좀 어떻게 좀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예. 음. 그쵸. 근데 우리 외국 사람들 가서 외부, 외부인들이 볼 수가 없으니까.
예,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뭐가 포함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효과가 있는지 뭐 도무지 알 수가 없네. 예. 아무튼 제약 공장에서 온 사람이 <laughs> 어, 북한 약은 안 먹는다고 <laughs> 하니까.
근데 요구하는 데는 있었어요. 이런 게 있냐, 어떤 게 있냐면 이게 저희가 이렇게 우황청심환 만들면 사람들이 알아요.
어, 음, 음,
이게 여기 들어가야 될 이런 약초 재질들이 다 없으니까 본래 자기 함유량이 다 안 들어가면 약도 곱게 안 나와요.
예, 음, 음,
뭔가 들어갈 게 다 들어가야 찍어도 뭐 곱게 나올 텐데 안 곱게 나오니까 이게 안 팔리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그 댕강 쑥, 쑥 알약이라고 있었어요.
음.
이렇게 쑥은 X라던가 뭐 이렇게 쑥 X라던가 요거 다 했는데 이게 이쁘지도 않은데 요구하는 사람들은 가끔 있었어요.
음. 어, 그건 좀 효과가 있었나 보네, 뭐.
그래도 그런 쑥이라는 어떤 자연산으로 만들어 거잖아요.
예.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뭐 요구하더라고요.
어.
요구해가지고. 근데 포장은 이쁘진 않았는데 요구해서 가끔 뭐 이 뭐 그 생산품을 내 쪽으로 해가지고 판매도 하긴 했어요.
음. 음. 예.
했는데 뭐, 뭐 먹는 사람들이 <laughs>
먹는 사람들이 없어서.
있긴 있었어요. 이, 없는 건 아닌데 근데 저는 이렇게 생산하는 거 다 보이잖아요.
음.
생산 공정에.
음.
저는 먹고 싶은 생각은 없었는데.
그럼 그 약공장에 다닌다 하면 평성에 있는 뭐 여러 가지 직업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 또 괜찮은 직업에 속하는 거예요?
음, 한, 뭐 너무 열악한 데는 아니지만 한 중간쯤은 되는 것 같아요.
음. 아, 뭐 가끔 명절에 쌀 주는 데가 어디냐 뭐 이런 거네.
그렇게 잘. 왜냐, 왜냐하면 이 체약대라는 데서 나오는 자금이 있잖아요.
음. 돈이 있어서. 예.
자금이 그게 작은 자금은 아니었어요.
음.
이백오십 명이 매월 이만 원씩 낸다 하게 되면
음. 그러면 평성 사람들은 주로 뭘 해서 먹고 살아요?
장사, 시장에서 도매업을 해서 거의 살잖아요.
그래서 장사하는데, 예. 음.
근데 평성, 북한에서 평성이라는 그 구역에 대한 시스템은 가공업이 많이 발전했어요. 가공업.
음.
이제 국경 쪽에서 이렇게 북한은 원료 자재가 없는 나라잖아요.
음. 예.
그래서 중국에서 이런 옷 가공품이라던가 신발 가공, 신, 신발을 이게 가공하려면 원, 원자재, 원단이 중국에서부터 이렇게 통째로 들어오는 거예요.
음. 천 들어오죠, 천 들어오죠.
천도 들어오고 이제 신발 생산을 위한 가죽도 중국에서 다 들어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평성에 있는 돈주들이 이걸 한 번에 이렇게 산, 산단 말이에요.
사다가, 예.
기차 빵통으로 사요. 사면 이거, 이 상품들을 다 이제 이렇게 나눠주죠.
예. 음, 또 중간, 중간에 있는데 탁 나눠주면,
나눠주고 이렇게 평성은 봉지, 일반 이런 돈 없는 사람들이 이게 말하자면 근로자죠.
음.
이게 노동자들이 봉제업이, 여성들이 봉제업이 많이 발달됐어요.
음.
평성 쪽이.
음.
그러면 이게 천을 다 나눠주잖아요.
음.
나누면 거의 돈 없는 사람들은 봉제 기술을 배워가지고 집에서 다, 다 해요.
배워가지고 집에서 다 해요? 어, 그럼 설, 옷 디자인은 어떻게 해요?
디자인은 이제 시장에 이제 내가 던주야.
음. 음.
던주면 시장에 나가요. 시장에 나가서 이렇게 항상 시장 나가서 파악해가지고 아, 중국에서 새 상품이 들어왔다.
음. 음.
한, 한국 상품은 중고품이니까 도안을 잘 안 떠요.
음.
근데 중국에서 새 상품이 들어와.
음.
들어오면 평소 그 시장에 나가서 보다가 아, 요거 잘 팔릴 것 같다라는 이게 도안이 나오잖아요.
음. 음.
그럼 그걸 사요. 비싼 값이라도 사가지고 와서 이 옷 제품을 다 뜯어요.
음. 아.
뜯어가지고 하나하나 다 뜯어서 이제 도안을 만들죠.
음,
만들어가지고 이 도안이 기본 이제 사이즈가 이게 뭐 이제 스몰 사이즈야, 이 도안이.
음, 음,
그러면 이거로부터 이제 한 사이즈 한 사이즈 이렇게 넓혀가지고 이제
음. 뭐 스몰, 라지, 뭐 미디움 이렇게 해가지고.
라지 이렇게, 예, 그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네 개 분류로 가르, 가르잖아요.
어, 음,
이렇게 해서 봉제 기술자한테 도, 도안을 줘가지고 이거 둘러라.
음, 음, 음,
그럼 봉제들은 그 천을 받아다가 봉제해가지고 가공을 하죠.
음, 음. 아, 그 평성 여자들은 재봉기 하나는 기딱 막히게 다루겠네.
야, 잘해요. 그리고 북, 평성뿐 아니라 아마 북한 여성들이 거의 봉제 기술이 많이 발달됐을지도 몰라요.
예, 예,
저희 개성공단 때도 아마 거의 봉제 기술로, 예, 그쪽에서 아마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그렇게 생산된 그 옷뿐만 아니라 구두도 뭐 그렇게 만들어요?
예, 구두도, 구두도, 구두 이제 시장에 나가잖아요.
신발도? 예,
그러면 구두와 관련된 이렇게 던주가 구두를 사요.
음,
사가지고 다 뜯어서.
음. 그럼 지난 시간에 순천도 그런 옷 가공이 발달됐다 했잖아요.
순천은 신발, 신발, 네.
아, 순천 신발. 그래 생산하면 이것도 전국에다 다 뿌리는 거예요?
전국에다 다 이제, 예, 이제 신발도 문수별로 나오잖아요.
달리기들이 와서 받아가고. 음,
이제 찍잖아요.
음, 음, 음,
바닥도 찍고 이제 뭐 이백삼십오, 뭐 삼오, 삼육, 삼칠.
음,
저는 여성 신발을 얘기하는데 이제 삼오, 삼육, 삼칠, 삼팔 나오잖아요. 이거를 이제 던주들은 턱머리로, 평성은 이게 도매시장이라고 있어요.
음, 음,
하차동 시장하고 평성에서 제일 유명한 시장인데 하차시장하고 중독시장이라고 있어요.
음,
전국구에서 다 오거든요. 북한의 전국구에서.
음.
그러면 이게 통째로 도매업들이 받아서,
도매업자들이 다 받아서 또 뭐 어디 원산에 뿌리고 함흥에 뿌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하겠네.
그렇죠. 그럼 거기서 또 소매업자들은 받아서 하나 한 컬레 한 컬레 소매업으로 이렇게 팔고.
예. 음, 그 그거만 해서도 먹고 살만해요? 겨우겨우 먹고 사나?
그래도 그, 그래도 거의 그런 식으로 북한 여성들이 돈을 벌어서 가정을 유지해 나가고 직장 생활하는 남자들보다 북한 여성들이 그렇게 시장에서 돈벌이를 해서 이제 가정을 유지하면서 벌어먹고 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어. 그 마지막으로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그 공장 다니면서 그 공장에 무슨 기숙사 이런 거 있었어요?
네.
지방에서 갔을 건데.
아, 저는 없었어요.
그럼 어떤 데 살아요?
저는 평성에 이렇게 저거에 친척분 할머니가 계셨거든요.
음, 친척.
예, 할머니가 있어가지고 한 달에 제가 쌀 열 킬로그램씩 이렇게 보탰어요.
예. 음,
그러니까 할머니랑 같이 먹는 식으로.
음,
예, 돈을 내고 <laughs> 같이 이, 이, 있은 게 아니라 쌀을 제가 가져다가 할머니랑 같이 부양하는 식으로
어, 뭐 매달 열 킬로그램 주겠으니까 같이 삽시다.
같이 삽시다. 예.
아, 월세는 안 내고.
월세는 안 내고.
아, 그 혹시 그 집에 형제가 어떻게 돼요?
예. 저희는 세 명. 언니 하나 있고 남동생 하나 있고.
그 다 외지에 나와서 일했어요?
아니에요.
음,
언니는 그 농업대학을 나와가지고 그냥 그쪽에서 금방 시, 결혼해서
아, 대학 나왔어요, 언니도?
네, 농업대학을 나와가지고
와우, 북한에서 이렇게 이 딸 둘이 대학 나오기 쉽지 않은 텐데.
좀 이렇게 그 큰 대학은 아니고 저는 동생은 당시는 이렇게 군대 남동생이니까 남자는 군대 의무적으로 나가야 되니까 군대 나갔다가 나중에는 다시 대학교 간 걸로 알고 예, 있어요.
그 동생은? 동생은? 음, 음. 진짜요? 야, 북한에서 삼형제가 다 대학을 나온다는 건 어마어마한 일인데.
제 어머니가 학우열에 대한 거 이런 게 배워야 된다는 이런 교사였으니까 예.
음, 음. 야, 돈 엄청 들었겠다. 아무튼 엘리트 집안이네요. 그 형제 세 명만 봐도. 오늘 뭐 시간이 너무 또 길어져가지고 우리 고려약공장 얘기하고 그 다음에 저 우리 평성시장에 대한 얘기를 좀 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얘기 한번 좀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평양 개구멍을 개척한, 또 개척이라기보다는 드나들었던 그 경험담, 이거를 또 우리 또 박시경 실장 아니면 이 평양 개구멍 경험했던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그래 개구멍 얘기 한번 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평성 얘기 그리고 고려약의 진실에 대해서 밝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